나는 가, 요즘 가장 많이 보는 게 도로시. 도로시가 매운 거에 먹는 거에 한계는 나는 저거만 죽을 것 같아. 바로 응급실 실려갈 것 정도 정말 극단적인 매운 거를 먹어요. 막 얼굴 되게 예쁘게 생기셨거든요.
응.
근데 그리고 되게 몸집도 예사한데 아 청양고추 조금 넣을게요. 이랬는데 청양고추 한 막 스무 개 잘라가 부라락 넣어요.
음,
그럼 아 매운 소스 좀 넣을게요. 그런데 숟가락으로 막 아빠 숟가락으로 막 넣어요.
어, 좀, 좀.
음,
어 그리고 그거를 막 비벼갖고 진짜 맛있게 먹어요.
음,
아.
그거 보면서 왠지 내가 대리 희열을 느껴. 어, 왠지 막 스트레스 받았을 때 그런 걸 보면 요즘 제일 많이 보는 게 크림히어로즈.
음.
음,
고양이 일곱 마리.
음, 음.
응.
그 구독자 백오십만 명.
아, 구독자가 백오십만 명인데 그 고양이를 키우시는 분은 얼굴 나오지 않아.
응.
어, 목소리만 나오고 고양이 일곱 마리를 다 다른 목소리를 만들어내셔서 하는데 저는 처음에 봤을 때 이거 대체 왜 보냐.
음,
음.
고양이가 물 마시고 고양이가 화장실 가고 고양이가 간식 먹고 고양이가 뛰어다니는 건데 이걸 왜 봐야 하지 했는데 동생이 뭐라고 했냐면 고양이가 진짜 갓난아기일 때부터 보면 자기도 키우는 것 같은 느낌이래요.
<laughs> 왜 봐? 음,
많은 사람들이 다 할 수가 없잖아요.
음,
음,
대리로 이렇게 유튜브 채널에서 고양이를 보면 내 고양이 같은 느낌을 느낀다는 거죠.
음.
진짜 집사, 집사 같은 느낌이야.
음. 돼도 고양이 일곱 마리 키우려면 돈 꽤나 들 텐데.
그래도 구독자가 그렇게 많은데.
아 근데 이번에 그 고양이도 얼굴이나 이런 걸 가지고 굿즈 만드셨는데
아,
그 펀딩 삼억 받았다 했지 않았어요?
펀딩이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요.
어.
와, 삼억?
어, 어, 정확히 모르는데 억 단위인 걸로 기억해. 우산이랑 뭐 이런 굿즈 파는 거였어요. 뭐.
어.
괜한 걱정을 했네.
그러니까. <laughs> 내 코가 석자요. 내 코가 석자요.
어, 그래서 처음에 제가 처음에 어, 내가 이 말을 똑같이 했거든요.
어, 아주 괜한 걱정을 했어.
동생이 걱, 언니, 언니 걱정이네? 막 이러더라고.
<laughs> 어, 어.
와, 아니나 다를까. 어마어마하더라고요.
진짜. 너는 뭐 봐, 요즘에?
요즘에 많이 보는 거는 이제 과학 쿠키라고
응.
음.
과학에 대해서 좀 알려주는 <laughs> 채널인데, 어, 근데 되게 그 물리학 같은 거를 되게 쉽게 그리고 엄청 열정적으로 이게 내가 진짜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다.
<laughs> 재밌어? 음. 음.
너무 신기하지 않아요?
음, 음, 음.
막 하면서 그렇게 가르치는데 그 사람은 이제 구독자 한 칠, 팔만 명 되고 그게 전문적인 이야기인데 그 정도 되시고, 그리고 밤비걸?
음. 음. 음,
밤비걸.
음, 밤비걸은 어떻게 처음 보게 됐냐면은 지난 겨울에 컨퍼런스 같은 거 하는데 거기서 내가 엠씨를 봤단 말이야.
밤비걸. 음. 음.
연사 중에 한
음,
음.
분이셨는데 근데 뭐 엠씨를 보려면은 사람들 좀 알아야 될 거 아니야.
음.
다 봤어 영상을. 근데
음.
음.
몇 개 안 올리셨는데 구독자 그때 오십만인가 육십만인가
음, 음,
음.
되시더라고. 진짜 카메라 앞에 서서 너무 그냥 즐거워하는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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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음.
어, 그 독자들하고 나누고 싶은 게 정말 많은 분이구나라고 감탄하면서 봤는데, 그날 그분이 강연을 할 때 크리에이터한테 좀 가장 중요한 게 어, 가장 좋은 컨디션에서 사람들하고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상태를 유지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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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만드는 거요.
그분이 한 육 개월 정도 활동을 중단을 했다가 최근에 컴백을 하셨는데, 컴백을 하면서 한 이야기가 이제 나는 뷰티 유튜버 말고 이제 좀 라이프 스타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다라고
너무 응.
음.
하면서 이제 뷰티 유튜버로서 되게 막 깊게 고민을 했다는 거야. 좀 타인의 시선에 의해서 화장을 하고 예뻐 보이려고 했나, 어, 나를 위한 거였나 이런 걸 고민을 했는데 좀 남을 위해
음, 맞아.
음.
한 거가 되게 좀 컸다. 그래서 이제 어, 자기는 좀 나를 위한 이야기와
음,
음.
생활에 관한 이야기들을
맞아.
음.
해보겠다고 되게 생얼로 하고 나오셔가지고
음, 어땠어? 인기는 전이랑 똑같아.
어, 전이랑 똑같지.
여전히.
어, 어.
어, 그럼 그 진짜 그분 대단한 거야.
어, 맞아.
어, 아, 근데 정말로 좀 독자들 대하는 그런 태도
응, 응.
어.
자체가 너무 훌륭하신 분이었던 것 같고, 그냥 뭐 다른 걸로는 그냥 뭐 청담언니치유?
응.
어, 남들 돈 쓰는 이야기 재밌고, 그분이 약간 명품을 작품처럼
맞아. 맞아. 재밌지. 아, 소개
응, 응, 응,
해설을 잘
잘하잖아.
응.
하시는데, 어, 그런 것들도 되게, 어,
맞아.
맞아, 맞아.
재밌고.
잘 사시는 분이 그런 거를 이야기하시니까
음, 음,
어.
좀 더 신뢰도 가고, 봤던 것 중에 뭐 롤렉스 시계 얘기했는데 뭐 롤렉스 시계 뭐 뒤에 번호가 적혀있는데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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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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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근데 그 번호에 의미가 있다는 거야.
음,
맞아, 맞아.
그래서 사실 저는 명품 같은 거를 사본 적도 없고 좋아하지도 않으니까 잘
응,
음.
몰랐다. 그분 덕분에 명품에 대한 정보를 알게 된 것 같은
응,
맞아.
느낌?
뭐 왜 하필 막 스와로브스키가 박혀 있는지,
응, 응. 맞아. 맞아, 맞아,
어,
왜 이제 뱀이 꼬아져
맞아.
어, 어.
있는지, 이런 것들.
맞아, 맞아, 맞아.
막 그리고 뭐 루이비통이랑 슈프림이랑 했던 콜라보레이션에 대한
음,
맞아, 맞아, 맞아.
이야기?
어,
저는 그냥 명품은 백화점 가서 사는 줄 알았더니 언제 편집샵 가서 사고 언제가 뭐 면세점에서 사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차이?
어. 맞아, 맞아.
뭐 가격 차이 뭐 아니면 뭐 스타일 차이 이런 것들을 얘기해주고 왜 이건 좀 더
음, 음,
음.
비싼지 얘기해주니까 아, 이런 것들이 있구나, 이런 정보에 대한 거 있는 것 같아요.
음. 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구독, 좋아요, 알람까지 꼭 신청해주세요. 오!